부근으로는 두 방향 모두 1차로씩 막고 중앙분리대 보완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주 방향으로는 남지 낙동강교에서 남지 구간으로도 1차로 막고 차선 작업하고 있고요. 이후 구마고속도로 이 시각 흐름 괜찮은데 잠시 후 10시 30분부터 소방훈련 예정 있습니다. 달성 1터널에서 마산 방향 2차로에서 하게 되는데요. 12시까지 할 예정이니까 참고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 번영로 원동나들목 지나셔서 수영터널 방향으로 정체 계속되고 있어요. 원동 IC 초소에서 제보를 보내왔는데 참고하시고 범일교차로에서 자성대 교차로 방향으로는 충장로 방향으로 공사 때문에 지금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영 통신원의 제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스튜디오 949 2부 10시 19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949 해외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호주로 가서 그곳의 자세한 소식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황승민 씨 전화 연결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호주에는 얼마나 거주하셨는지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호주 시드니에 4년째 거주하고 있고 현재 호주 GM그룹에서 회계사로 근무하고 있는 황승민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하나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네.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시각차가 있어서 전화 연결이 조금 뜸해도 여러분 좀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황승민 씨 지금 거기 시각이 어떻게 되죠?
예, 한국과 1시간 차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11시 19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이 시간 호주의 경제와 문화의 전반에 관해서 좀 다양한 소식을 알려주실 텐데 우선 그 회계사로 근무하시니까 호주의 현 경제 상황은 어떤 편인지 좀 알려주세요.
예, 호주 경제가 계속 항진을 계속하면서 지난 12개월 동안 국내 신문 및 인터넷에 실린 구인 광고가 40%나 급증하는 등 인력난이 심화되며 기업들 간에는 인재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은 실업률이 추가 하락하여 금년 말에는 4% 미만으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더 많은 사람들을 노동력으로 끌어들일 필요가 커질 것이며 그 대안은 퇴직한 근로자와 전업주부들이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한국의 청년 실업난에 비추어 본다면 큰 차이가 아닐 수 없겠죠. 지난 5월의 실업률은 32년 만에 최저 수준인 4.4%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호주 경제 활황을 보여주는 또 다른 지표인 기업 이익이 지난 1, 3월 분기에 7.6% 증가해 2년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네. 사실 요즘 같은 고용 불황, 우리 한국에는 굉장히 좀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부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구직자들도 직장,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까다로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한국에 비해서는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호주를 직업에 귀천이 없는 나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서는 한국에서의 고등학교 1학년인 10학년을 마치고 기능국립전문대학인 TAFE로 진학하여 4년간 기업체에서 견습 생활을 병행하는 학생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 학생들이 견습 생활을 마치고 전문 기술인으로서 받는 대우가 연봉 3,500에서 3,800만 원 선으로 동년배 친구들이 그로부터 2년 후인 대학 졸업 후에 받는 초임인 2,700에서 3,000만 원 선인 것에 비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본인의 의사만 있으면 견습 생활 중에 남은 고등학교 학업은 물론 대학 진학까지도 정부 주도하에 견습 제도하에 가능하므로 17살 나이부터 부모 도움 없이 독립하는 학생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이런 정책들은 저희들이 좀 본받아야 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호주의 사회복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사회복지가 잘 돼 있죠?
예, 호주가 흔히들 사회복지의 천국이라고들 알려져 있죠.
네.
호주의 공원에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한 무료 바베큐대와 수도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등 호주의 사회복지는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 장애인, 환자, 실업자, 미성년자에 대한 복지제도는 다른 국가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수준입니다. 즉 실업자를 위한 실업자 수당, 은퇴한 노인들을 위한 노인연금, 출산장려금, 저임금자들을 위한 주택지원제도 등을 비롯하여 부모들을 떠나 학업을 하는 학생들에게는 학비는 물론이거니와 그 외에 한 달에 55만 원 정도를 용돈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과부에게는 과부수당이, 이혼녀에게도 이혼수당이 지급되는 복지제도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복지제도로 인해서 고소득층의 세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어서 불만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렇게 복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글쎄 우리나라처럼 이 경제적인 문제로 벌어지는 저출산의 부작용은 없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경제적인 문제로 벌어지는 저출산, 듣기만 해도 참 참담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여기서는 경제적인 문제로 자녀 수를 제한해야 하는 그런 불행한 일은 벌어지지 않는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연소득이 3천만 원 이하 가정의 경우 미성년자 자녀 1인당 65만 원 정도를 지원하고 있고 3천만 원 이상 7천만 원 소득 가정까지도 자녀들에 대한 보조금을 차등적으로 지급함으로써 자녀 양육을 위해 직장을 그만두어야 하는 부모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즉 아이 셋 양육을 위해 한 달에 200만 원 이상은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셈이죠.
네.
호주 정부에서는 국민들에게 하나는 아빠, 또 하나는 엄마, 그리고 셋째는 국가를 위해 낳아달라는 캠페인도 벌였는데요.
그렇군요. 음. 네.
말뿐이 아니라 아이들에 대한 양육과 교육을 국가가 나서서 책임지겠다는 의지가 여기저기서 엿보입니다. 예를 들면 400만 원 정도의 출산 장려금 지급이라든가 아이들에 대한 양육 보조비 지급, 자녀 셋 이상에 대한 추가 보조, 유아원 유치원비 보조 등을 통해서 말이죠. 심지어는 아기들에 대한 예방접종을 모두 마쳤을 경우, 물론 호주에서의 대부분의 의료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아이들에 대한 예방접종은 무료입니다. 응급 환자가 수술비가 없어서 잘못됐다는 얘기는 여기서 상상하기 힘든 얘기니까요.
네. 네, 네.
어쨌든 아이들에 대한 예방접종을 모두 마쳤을 경우 정부에서 자기네 국민을 잘 보살펴줘서 고맙다고 부모에게 답례금조로 보너스까지 지급합니다.
정말 부럽네요. <laughs> 네.
예, 저도 하나의 아버지인 만큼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사회 구조고요.
음. 네.
사실 우스갯소리로 제 사무실 동료들이랑 얘기할 때면 이 나라는 아이를 많이 낳아 키우는 게 우리처럼 꼬박꼬박 벌어서 세금 내는 것보다 훨씬 더 넉넉하고 부유하게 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하곤 합니다.
음. 음. 네.
어쨌든 이러한 호주 정부의 노력으로 호주 젊은이들의 독신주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호주의 출산율은 한국보다 훨씬 높은 1.8명에 이르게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지금 1명 이하거든요. 아, 정말 걱정됩니다. 자, 황승민 씨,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호주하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먼저 떠올려지게 되잖아요. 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어떻습니까?
예, 호주에 오신 많은 한국 관광객분들이 대부분 호주의 아름다운 자연에 대해 꼭 한마디씩 하시곤 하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시드니를 말씀드리자면 세계 3대 미항이라고 일컬어지는 만큼 천혜의 바다 경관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드니 전역을 울창하게 덮고 있는 수많은 나무숲들이 아무것도 없던 황무지 땅 위에 호주 이민 역사를 따라 끊임없이 심어지고 가꾸어져 왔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예로부터 금수강산이라고 일컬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지만 하지만 후세들에 의해 많이 훼손된 반면 호주의 이 아름다운 자연은 그냥 호주 국민들에게 안겨졌다기보다는 짧은 이민 역사이지만 국민들의 노력과 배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제가 감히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국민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만들어졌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자, 오늘 소식 감사드리고요. 황승민 씨. 예, 이번에 낳은 아기가 첫 번째 아기인가요?
예, 예, 첫 번째 아기입니다.
<laughs> 네, 얼마 정도 몇 자녀까지 지금 예상하고 계십니까?
예, 저는 셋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정말 유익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우리나라도 참 살기 좋은 나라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호주의 이 사회복지 제도를 보면은 정말 부러워요. 예, 자연경관도 마찬가지지만 또 이 방송 들으시고 호주로 이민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laughs> 많이 안 생기실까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도 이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그 대책들이 나오고 있는데 참 이게 뭐 굉장히 좀, 예, 수박 겉핥기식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이제 근본적인 대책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정숙의 노래 듣겠습니다. 강변의 추억.